세상의 사람들은 이슬은 아침에 햇살만 나면은 사라지니까 우리가 태어나서 백년 안팎 산다고 껄쩍거리고 누구는 뭐 권력 부자가 돼가지고 <laughs> 껄떡거리고 아까도 보니까 대신 종로 종각거기 화장실에 들어갔는데요. 노숙자가 이러고 자는데 그냥 길이 이렇게 코를 골아요. 서서 자는데. 아, 그 자는 코 고는 소리를 들으니까 기가 막히더라고. 어, 기가 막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근데 이 깨, 이 깨달은 사람들은 여러 창생이야. <laughs> 이슬 같아. 햇살만 나오면 사라질 존재야. 대통령도 사라지고, 코 고는 노숙자도 사라져요. 뭐, 안 사라지겠어요? 돈 몇, 몇 천억씩 있고는 누구도 사라지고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 창, 이, 이 하자는 존재의 사람들은 막지기단 그 단초를 알지 못해요. 왜? 왜 풍로상설과 사시성세가 불실기시하고 불변기서하는지를 그 이유를 모른다 이거예요. 아, 그냥 되는 걸 가지고 왜 얘기를 해? 이러고 마는 거지. 그렇죠? 왜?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뭡니까? 이 모든 지리자는, 일어나는 모든 지리자는 어떻게 해요? 상응한다 그랬잖아요. 천도와 서로 상응하는 거예요. 어떤 하늘의 원리에 의해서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변하고 이 순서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어 나간다는 것인데, 근데 그게 결국은 뭐냐면 순서는 그게 하늘님의 조화다, 힘이다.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혹, 운, 혹자는 운 말한다 이거예요. 천주지, 은, 천주, 하늘님이죠. 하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혹, 운, 화공지적. 어떤 사람은 조화옹의 흔적이다라고 말한다. 조화옹은 여기서 뭡니까? 화는 이게 조화옹입니다. 조화옹이니까 뭐 신일 수도 있고 신과 같은 자연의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동양에서 조화옹은 두 가지가 다 되겠죠. 조화옹의 흔적이라 자취라고 말하지만은 연이 그러나 그러나 그렇게들 말하고 있으나 그러나 연이 그러나 이 은언지라도 그러나 그 은은 줄임말입니다. 뭘 줄였느냐? 천주지은을 줄였어요. 하늘님의 은혜로서 말을 이것을 설명한다 하더라도 이 말, 말을 설명이라는 얘기죠. 하늘님의 은혜를 가지고서 언지, 지는 이, 이 대명사니까 사시성세, 풍로생설, 상설, 불실기시, 불변기서 요것을 받는 말이에요. 전체는. 그렇죠? 즉, 네 계절이 서하고 쇠하고 비 내리고 바람 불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러한 자연의 변화에 관해서 이것을 하느님의 은혜라고 설명을 말을 하지만 유의불견지사요. 그렇죠. 오직 그것은 보지 못한 일이요. 경험하지 못, 자기가 보지 못했어. 이 공, 언지라도, 공은 이건 화공지적입니다. 화공, 조화공, 조화옹의 그 흔적이라고 이 사실을 가지고, 이 진짜 똑같습니다. 사이성세, 풍로상설, 불실기시, 불변지서를 전부 받는 말이에요. 그것을 설명을, 말을 해도 여기 난상지연이요. 역시 그 상태를 정확하게 말하기가 어렵다. 이게 뭐냐면 확신이 없다 이거예요. 이게 하늘님의 그러한 그 은혜요 라고 말해도 뭐 대박, 은혜가 뭐야? 그래도 확신이 없어. 그런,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조화옹의 이것은 흔적이야, 자취야. 그래도 그 대박, 어 그래. 확신을 못 갖고 있다 이거야. 그래서 하자어 무엇인가 어고급금에 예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어고급금이에요. 그분 이를 급자예요. 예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기중미필자라. 중은 적중입니다. 중은 가운데를 찍은 적중. 그 적중함을 미필 반드시 하지 못했다. 이게 반드시 하지 못해. 꼭 알지 못했다. 적중하게 이건 뭐야? 왜 그랬어? 이래서 일어난 거야? 라고 정확하게 말을 못했다. 기중미필자라. 중이 여기서는 중요합니다. 이거는 가운데가 아니라 그 적중함 이겁니다. 적중함에 반드시 하지 못했다는, 반드시 말을 하지 못했다. 최인경 씨 졸려?
네?
졸려?
네, 조금 제가 어제
어. 공부를 해야지 졸으면 어떻게 해.
공부가 너무 깊어서.
눈 감고 있어도 잠들지 않고 수심정지의 지경입니다.
그래, 그렇죠.
자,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부경신지년, 경신년 건사지월. 건사의 달에. 이 건사가 또 길어요. 이거만 얘기하고 건사지월은 그냥 사월을 건사지월이라 한다는데 왜 사월이냐 그런 얘기죠. 이제 뭐 이건 잘 아시겠지만 이게 이 자축이며 진사오미 에, 음, 술인가 이게? 아니야. 유, 유, 닭, 유자. 닭. 그러면 축이고 이것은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유,
신유, 수.
술, 해. 제가 해입니다. 이제 이 방위가, 하늘의 방위가 이렇게 됐다고 보는 거예요. 십오 도씩, 십오 도씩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북두 초저녁에 북두 칠성이, 이 북두 칠성이, 이, 요게 이제 자루, 자루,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별이지 않습니까? 그죠? 요 자루가, 아이, 그 축을 가르쳤어. 다시 그랬어. 아니지. 여기서 두 그랬어.
네, 인에서.
인을 가리키고 있을 때가 여기 정월이에요. 이걸 정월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정월이 왜 정이라 했냐면은 바르게 모든 걸 시작하라는 뜻을 정월이라고 했다고 해요. 바를 정자 쓴 것은. 그래서 이게 이제 중국 하은에서 하에서 이렇게 했는데, 나라가 바뀌면 두 가지를 합니다. 하나는 정월을 바꿔요. 그다음에 복색을 바꿉니다. 그래서 한문에서 정월을 바꾸고 복색을 바꿨다. 이것은 나라가 바꿨다. 그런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색깔을 조선조는 하얀 옷 입었잖아요. 고려조는 뭐 색깔 입었잖아요. 이렇게 복색을 바꿔. 이 옷, 옷 복색을 바꿔요. 그래서 이 은대는 축에다 갖다 댔어요. 은혜는 축에 갖다 댔어요. 다시 주나라 때 일도 인으로 왔어요. 왔다 갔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 그래서 여기서 건사지월이라고 했잖아요. 건은. 건은 세운다의 뜻이니까 요 자루가 가르친다 이 소리예요. 인방을 가르친다. 그러니까 건인지월은 정월이다. 이렇게. 건사지월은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의해서 사, 건사가 여기서 말하는 사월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옛날 분들 전부 다, 다 바라다 보고 정월을 어떻게 정해야 되느냐 뭐 이렇게 해서 이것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사지월은 그겁니다.
그만.
그러니까 이게 경신년 천팔백육십 년 사월달 천하분란, 천하가 분란, 어지러워요. 민심효박, 효박이라는 글자도 잘 안 쓰는 글자인데 효는 어지럽고 박은 열다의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박하고 그 다음에 어지럽고 이런 겁니다. 경박하고 어지러운 거예요. 지금 우리 세태가 조금 언제부터가 경박해졌어요. 진지하려 하면은 에이 잘났어 이러고 또 <laughs> 무안을 좀 부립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막지소양지지야 알지를 못해요. 향하는 바에 <clears throat> 곳을 지는 땅이니까 향하는 바에 곳을 모른다는 말은 뭐냐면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 바를 알지 못한다. 이게 그 시대를 뭡니까? 관료할 수 있는 주체성이라든가 뭐, 이, 뭐 이런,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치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 가치 기준이. 가치 기준이 혼돈이 돼버렸어요. 완전히. 여기서 막지소양지에 의미하는 것은 가치 기준의 혼돈입니다. 어떤 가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건전하고 바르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없어요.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은. 좋은 사람도 있고 그래서.
저 민심이 효박해서 그렇습니다.
민심이 건사지 어려워. <laughs>